오늘 성경 본문은 남유다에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있어요. 유다의 4대 왕입니다. 이 왕 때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연합군들이 여호사밧 왕을 침공해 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자기의 힘으로 그 연합군을 물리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여호사밧은 생각을 합니다. 두려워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기 어려운 현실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선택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택하여 가지고 그에게 성령을 붓습니다. 그리고 야하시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말씀하면서 말합니다. 야하시엘이 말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하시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줍니다. 지금 여호사밧 왕은 야하시엘, 성령이 임한 사람으로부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뜻을 받습니다. 이럴 때 여호사밧 왕이 어떻게 하느냐? 절대 복종합니다. 그 절대 복종이 뭐냐? 그 말씀을 전달한 평민 야하시엘에 가서 왕이 몸을 땅에 굽힙니다. 그리고 머리를 그 앞에 댑니다. 왜 그러면 여호사밧이 이 야하시엘의 말에 몸을 땅에 굽히며 머리를 땅에 댔을까요? 당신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나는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뭐예요? 여호사밧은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들에게 두려움이 떠나가기 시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새로운 은혜를 깨닫게 되어주고 나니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저들의 방법으로 연합군을 물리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병을 세워놓았고 그 복병이 연합군을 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연합군이 자기가 자기 칼을 빼가지고 자기가 자기 진영의 군인들을 서로 죽이는 그런 비참함의 모습으로 전쟁은 완전한 승리로 끝나게 되어집니다. 2020년을 살아가는 여러분, 올 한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올 한해 주님만 바라보고 감사함으로 많이 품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아름다운 세계 많이 보시고 아름다운 열매 많이 따시고 아름다움의 기쁨을 누리는 2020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